자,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슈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상승 이슈는 다 말해드렸고 하락 이슈도 말해드렸는데, 지금 차트상 자리를 볼 때는 지금 단기 이게 오일선 이평선입니다. 오일선, 오일선 단기 이평선인데 이 단기 이평선을 간신히 지지해주고 있어요. 간신히. 여기서 이탈을 한다 그러면 일 차 지지대인 이 점 구 불, 이 점 구 유에스디 이 부분을 지지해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탈해준다. 이탈해주고 이 점 팔 유에스디 이 부분을 이탈해준다면 저는 정리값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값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 지금 자리에서 악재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는데 이 악재를 먼저, 먼저 해소시키지 않고 상승이 나와줄 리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만약 내려온다고 하면은, 내려온다고 하면 이 점 구 불 지지대를 한번 지켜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탈을 한다 그러면 이 차 지지대 이 점 팔 불 지지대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못 버텨준다, 못 버텨주고 추가적 하락이 나온다 하면은 정리하시고 눌림 나왔을 때 다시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구간이 여기서 제가 반 삼분의 일을 익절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익절 못하신 분들은 여기서까지도 익절 안 하시면은 추가적인 눌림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여러분들이라면, 저 같으면은 지금 저는 여기서 삼분의 일을 익절했습니다. 삼분의 일을 익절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익절 못하셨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이탈한다면은 추가적인 하락분으로 여러분들께서 피해를 보실 수 있다. 그러면 이익을 먼저 챙기자입니다. 저는 이익을 먼저 챙기자. 이익을 먼저 챙기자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이탈이 나온다면 이익을 먼저 챙기고 눌림이 나왔을 때, 눌림이 나왔을 때 요 구간, 요 구간에서 한번 다시 들어가는 것도 익절에 대한 부분에서 더 많이 리플을 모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저희는 익절하고 더 추가적인 하락분이 나오고 잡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 이 두 구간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구간 이 점 구 불, 이 점 구 불, 이 점 구 불, 그 다음에 이 점 팔 불. 이 일 차, 이 차 지지되고 여기 정리값입니다. 정리값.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점에서 제가 삼천 원에 알려드려서 삼천 원에 잡는 게 좋다 말씀드렸는데 저 아까 삼천 원에 잡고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반등이 나와줬고 저는 여기 삼분의 일을 익절했고 그 다음에 눌림이 나오면은 저 손절 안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나는 삼분의 일을 익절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눌림이 나온다면은 추가적인 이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이 자리를 지지해주고 반등이 나온다면은 이 차 목표가는 사 점 삼 불, 원화 기준으로 한 육천 원 되겠죠. 육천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자, 최종 목표가입니다. 근데 이거는 아마 바뀔 겁니다. 이 구간에서 눌림이 나와주고 지지를 해주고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이 구간이 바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가 일 차 목표가를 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 점 삼 불이 최종 목표가다. 지금까지는, 지금 분석으로서는 사 점 삼 불이 최종 목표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이거 하나 보시면은 제가 삼 차 상승 시나리오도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반등이 좀 세게 나온다 하면은 여러분들의 일 차 목표가는 칠천 원 부근까지도 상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에 눌린다면 여기도 똑같죠. 이 구간 이탈하면 안 됩니다. 사천오백 원 구간을 사천오백 원 이 점 구 불 정도, 이 점 구 불 정도 되는데 사천오백 원 이탈하고 이 점 팔 불, 사천삼백 원에서 이백 원 사이, 이백 원 사이를 이탈하게 되면은 하락분이 나와주면서 삼천육백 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삼천육백 원에 잡으면 되겠죠. 사천삼백 원 팔고 리스크를 좀 적게 하는 매매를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나는 죽었다 깨나도 매수매도 타점 못 잡겠다. 자, 이거 차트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이거 보이실까요? 제가 지표 설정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만들어 놨는데 이게 뭐냐면 buy가 이제 롱 포지션, 한마디로 매수 타점이다. 매수.
셀이 숏 포지션, 한마디로 매도 타점입니다. 매도. 제가 이제 저희 에이아이도 있는데, 여러분 에이아이 있는 거 아시죠? 저희가 에이아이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나는 고점 저점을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지표 설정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보기 쉽게? 자, 여기 지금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하는 부분 보이시나요? 자, 초록색에서 빨간색 부분으로 변하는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이때는 매도 타점이 나오는 겁니다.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한마디로 눌림 시그널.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할 때가 눌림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자 보시면 이 빨간 시그널에서 초록 구간으로 바뀔 때는 상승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여기서 buy 잡아라. 이런 걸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지표. 여러분들께 이런 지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이런 지표 받아가지고 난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알고 싶다. 자, 제가 말한 구간이 여기 구간이에요. 처음에 처음에 삼천육백 원 구간에서 전 반털거됐던 구간이 여기입니다. 매도가 나와줬죠. 다시 잡아라 나와줬고 지금 buy가 안 나왔습니다. 왜냐? 아직 눌림이 그렇게 세게 안 나왔고 상승대, 자, 상승 매물대, 상승 추세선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매매를 쉽게 하시려면 이런 지표를 이용하시는 것도 좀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자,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봐봐요. 일 일봉이 있고요. 네 시간 봉으로 하면은 좀 단타 단기적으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지표 한번 설명 더 해드리면 여러분들 보기 쉽게 말씀드리면은, 자, 이렇게 바뀌는 구간에서 매도, 바뀌는 구간에서 매수, 바뀌는 구간에서 또 매도, 이런 식으로 단타적으로 좀 대응을 가능하고, 이 지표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리플만 아니라 리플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비트코인도 비트코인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모든 현물, 선물 종목에 이 차트를, 이 지표, 제가 만든 지표를 대입하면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난 언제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지표 드릴까요, 지금? 자, 지금 이 지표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텔레그램 방 보시면은 제가 링크 열어놨습니다. 링크로 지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표. 여러분들에게 링크로 그냥 링크 이거 열어, 여기도 열어드릴게요. 링크로 지표 남겨주세요. 지표. 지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는 매수 매도 타점 이런 걸 정확하게 좀 알고 싶다. 매수 매도 타점 이런 걸 정확하게 알고 싶다. 그리고 제가 보는 방법 방금 말씀드렸죠. 빨간색에서 초록색으로 바뀌면은, 연두색으로 바뀌면은 이제 매수 타점입니다. 그리고 연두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면 이제 매도 타점입니다. 이해가 되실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체크해 주시면서 얘가 buy sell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 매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무조건 해주시고, 무조건 해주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독, 여러분들이 저희 구독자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서비스를 좀 친절하게 돈 많이 버시라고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해주시고, 앞으로도 구독 취소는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 드릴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링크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링크로 지표 남겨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또 한 번의 다음 영상에서 또, 아, 다음 라이브에서 또 한 번 좋은 정보 가지고 분석도 깔끔하게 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